아, 진짜 제라스 했지만. 아, 너무 열받아. 아, 괜히 쓸데없이 한 판 졌네. 그냥 힘도 못 쓰고 졌어요. 예, 아리에서 진짜 힘도 쪽도 못 쓰고 졌어요. 쪽도 못 쓰고. 예, 그냥 털리기만 했어요. 예, 빅토르가 Q로 타겟팅해서 쉴드를 이제 쏜 다음에 이제 붙은 다음에 레저 긁고 이게 딜이 딜교가 하, 너무 말이 안 돼. 현재 골드 삼이야 저는. 근데 진짜 챔피언을 좀 고민을 많이 해야겠어. 상대방이 빅토르면은 뭘 골라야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해야겠어요. 피즈도 살까? 아, 피즈도 좀 해야긴 해야 되는데. 근데 빅토르를 한번 하니까 알겠어요. 어떤 느낌인지. 네, 빅토르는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다이아 한 삼, 사까지는 그냥 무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빅토르도 밴 많이 당하잖아.
빅토르 밴 별로 안 당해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감당할 수 있겠어?
어, 화가 가라앉지가 않아. 아리, 아리로 인한 게임이 화가 가라앉지가 않아. 나 저번에도 아리하다 져가지고 빡쳐서 모니터 한 대 쳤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샷건 날렸거든요. 근데 그거에 지금 버금만, 버금가는 만큼 화가 너무 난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뭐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화나.
가자고, 어서.
화가 너무 나네. 어, 어. 근데 진짜 좋은 챔프는 다 이유가 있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지금 뭐 롤챔 보세요. 롤챔. 뭐 제가 뭐 요즘 많이 봤는데 빅토르 거의 많이 나오잖아요. 예, 나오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챔피언 보고, 그러니까 방송 보고 많이 나온 챔피언 연습 많이 하세요. 뭐야, 미드 말파네? 얘 말렸다. 뭐지?
예, 근데 진짜 센 캐릭은 센 이유가 다 있어요. 그거 꼭 연습하세요. 빅토르 요즘 알이 안 나오잖아요. 랭게임에. 아, 랭게임이래. 그 뭐야, 롤챔에서 알이 나온 거 못 봤어요.
롤챔.
빨리 가자고.
예, 다 이유가 진짜 다 있습니다. 예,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아, 열받네. 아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아리, 아리 하면 안 됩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빨리 가자고.
언젠간 나오게 했나요? 언젠가? 음, 좀 오래됐었나봐요. 어제 나왔다고요? 진짜 한번 보고 싶다. 어떤 플레이 했는지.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좀 배우고 싶네요. 그런, 그거 있으면. 그래서 딜교 성공.
감당할 수 있겠어?
네, 딜교 성공했죠? 아, 게임은 졌어요. 그러니까 저도 팀이 진짜 못해서 진 거랑 진짜 챔프의 한계로 지는 게 있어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습니다. 진짜 챔프의 한계로, 아, 이거는 진짜, 아, 힘들구나, 아리로라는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보면은. 음, 궁금하네요. 어떻게 진 건지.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야, 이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이, 만화 되니? 이렇게 된다.
감당할 수 있겠어?
예, 만화 되죠?
블러드.
괜히 평타 치지 마세요, 여러분. 예, 괜히 진짜 평타 치면은 평타 모션 때문에 추노 안 됩니다. 예, 추노 안 되면은 그냥, 그냥 제드는 도망가면 돼요. 예, 평타 치지 말고요. 웬만하면 평타 치지 말고 이렇게 스킬만 쓰세요. 스킬만. 예, 진짜 평타 모션 때문에 못 잡습니다. 잡을 거. 여러분, 이거는 꼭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예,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 추노할 때는 평타 절대 치면 안 돼요.
뭐 되게 과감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확실하기 때문에 들어간 거였어요. 방금 이런 건. 네. 아니, 아리에서 졌어요. 아리에서. 그래서 이제 아리 안 하려고요. 아, 너무 빡쳐요. 아리 때문에. 네, 제가, 방금 제가 과감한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한 그 타이밍이라서 들어간 거지. 네, 딱히 과감했다기보다는 뭐 그런 거죠. 포탑을 안 뺐으면 니달리한테 죽었죠, 여러분. 예. 포탑을 안 뺐으면 니달리한테 죽었어요. 풀숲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미니맵이 안 보여서, 예, 그렇게 본 걸 수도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까부냐? 아, 이거 알았는데. 오! 오, 살았어. 오, 대박. 아, 왠지 느낌이 갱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빼고 있었는데 살았습니다. 오케이, 이거 빠졌다. 예, 풀 없죠? 예. 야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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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예, 스택이 없어요. 오, 얘 되게, 예, 니달린 되게 과격한데? 예, 바위 풀이 없습니다, 풀.
가자고, 어서.
하, 이 킬은 땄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제드를 불문하고, 제드를 불문하고, 이게 사기입니다, 이게. 정글 그브가 몇 센지 알아요? 얘 안 사면 사실 정글 그브 안 세요. 이거 사기예요. 여러분 이거 많이 사세요. 예. 아니, 방관이 마이너스 이십이 말이 돼? 이거 원래 크리티컬이 붙은 건데 바뀌었죠? 어, 안 죽었네. 예, 저거 진짜 사기입니다, 여러분. 저거 많이 쓰세요. 어? 아, 야, 못 먹을 뻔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되게 포착포착 뛴다. 탈진 있기 때문에 이 대 일 한번 노려볼게요. 오케이! 제드 템이 되게 어중간해요. 예, 엄청 어중간해요.
오케이, 이러면은 제드가 무서울 게 없죠? 아무리 뭐 제드라고 하지만 템이, 템이 약하면, 예, 상대가 안 돼요. 뭐야, 왜 덤벼? 예, 그냥 피업합니다. 예, 그냥 피업 한번 하고요.
빨리 가자고.
알리도 왔다. 예, 알리도 왔어, 알리. 예, 방금은 탈진을 이용해서 뭐, 뭐라고 할까. 탈진을 이용해서 바이 궁이랑 데미지를 이제 씹어놨고요. 그 상태에서 스택을 큐 이 더블유로 스택을 터뜨려서 콤보를 넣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제드 지금 궁 없습니다, 제드. 아니 지금 뭐 이 대 일로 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제드는 궁이 없어요. 아, 이거 돈 안 될 것 같은데? 아, 돈이 안 되죠? 아, 이렇게 갈게요 그냥. 네, 어쩔 수가 없다. 네, 핑 하나 사고. 핑 하나 잘 안 사는데 이제 좀 쓰는, 사는 버릇 좀 들어야지. 자, 이렇게 되면 저는 플래시가 있어요.
감당할 수
점멸 없지만 플래시가 없다. 네, 템도 어느 정도 잘 나왔다. 제드가 블루를 먹고 오면은 플래시를 이용해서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제드가 블루를 먹고 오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직, 아직 블루는 없습니다. 네, 바이가 블루 안 주니? 네, 바이가 블루 안 줄 수도 있어요 지금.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빨리 가자고. 감당할 수 있겠어?
오케이, 땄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적 블루도 가죠. 네, 있죠? 네, 없을 수가 없지. 방금 바이를 따는데 바이가 블루가 없다. 네.
블루 맞죠? 이렇게 되면. top은 뭐냐? 말파네. 네, 뭐 말파도 뭐 무서울 거 없고요.
가자고, 어서.
이거는 제드 내려가네요. 예, 제드 내려간다는 거 한번 찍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
네, 잘 뺐다 그래도. 예, 제드 노플이래요. 오케이. 예, 좋은 정보 잘 받았죠? 제드 노플이라고.
가자고.
좋습니다. 제드여서 mid 에이디라서 빙하장막 먼저 간 거예요. 맞습니다. 빙하장막 가가지고, 예, 단단한 이제 방어력과 그다음에 마나, 풍부한 마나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보너스인 쿨감까지 얻었어요. 예. 그래서 빙하장막 간 겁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한 번에 나오죠? 천팔백 원 연결 지팡이. 자, 이러면 플래시는 없지만 탈진 있어요. 이 대일 가능합니다. 예, 이 대일 가능할 때면 출발합니다. 블루니까 지금 출발해요. 라이즈 얼심은 쿨감이 오버돼요. 예, 궁, 궁 레벨을 삼 레벨 찍으면 퍼센트, 그러니까 쿨감을 공짜로 사십, 삼십 퍼센트 줘요. 얼심은 이제 쿨감이 이십 퍼센트죠. 그럼 총 오십 퍼센트인데 최고가 사십 퍼센트죠. 그래봐야. 그러니까 쿨감이 오버됩니다.
가자고.
예, 이공일오님 왜 와 하셨나요? 예, 뭐 무슨 일 있나요? 왜 갑자기 와를 하시지? 이거 먹죠?
감당할 수 있겠어?
이거 먹죠, 이거 바로. 안 먹을 이유 없으니까. 예, 저는 빼면서 블루다 마저 갈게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
자, 스택을 한번 터트립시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예, 궁 초기화 돼야 하고. 어차피 뭐 마나 빵빵하니까. 예, 마나 빵빵하니까. 이제 금방 차요. 뭐 마나 어차피. 예.
빨리 가자고.
제드 안 보인다. 아, 여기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제드가 호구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템 가지고 지금 피오라한테 덤빈 거야? 예, 정말 미쳤죠? 뭔가 하고 싶은데 라인전은 안 되고 답답하죠. 예, 맞습니다. 답답합니다. 제드.
가자고, 어서.
레드가 있다. 그러면은 바이가 어디 근처에 있다는 건데.
예, 바이가 이 근처에 있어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핑하니? 예, 뭐 와드 같죠? 예, 와드네, 와드네요. 와드니까 뺄게요, 그냥. 예, 딱 보니까 와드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오케이, 제드 W 빠졌죠? 예, 제드가 W가 빠졌어요, 지금.
가자고, 어서.
아, 씨야. 예, 제드가 W가 빠졌습니다. 이러면은 궁 먼저 쓰고 달려 들어가도 돼요. 이럴 때는 그냥 궁 먼저 써서 W랑 묶으면 이제 콤보 넣으면 되니까. 왜냐면 W가 빠져서 도망갈 수가 없어, 제드가. 그 저는 포효기 때문에 W 묶고 W, Q, E만 맞춰도 포효가 터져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네, 그런 점을 되게, 되게 캐치를 잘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How are you today? 아, 오늘은 그냥, 그냥 그래요.
가자고.
뭐 좋은, 조, 예, so so.
쏘쏘.
예, so so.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예, 뭐 좀 짜증났던 것도 있고. 예. 말파가 시몰? 아, 그러네. 완전 탱이네요, 지금 말파가. 요즘 말파 얼신, 그거, 얼건드 가던데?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예. 나 피 없는데 올 거야? 어, 도망가네? 예. 야, 나 먹다 처음 걸려봤어, 이거. 여러분, 저 이거 먹다 처음 걸려봤어요. 어, 어떻게 알고 왔지? 그냥 온 건가? 내가 올라가길래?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야, 근데 바이가 안 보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 잠수인가봐. 예, 바이 잠수죠, 지금.
남 쓰리 피스.
예, 바이 잠수예요, 지금. 야, 여기까지 왔어. 참.
가자고, 어서.
잠깐만요. 예. 아까 얘기했죠? 제드 W 빠졌다고. 예. 이렇게 플 썼어요, 지금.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예, 제드가 플래시 썼습니다. 한번 보내줘요. 아, 나 큰일 났다. 빼야겠다. 예, 여기 애들 오니까, 예, 슬로우 거네요. 귀엽게. 이 자식. 예, 귀엽게 또 슬로우를 걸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예, 바위가 안 보여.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볼 땐 바위 나갔습니다. 짜증나서. 예, 한번 질문 좀 볼까요? 문식님, 저 라이즈 뺏겨서 잭스했는데 저 막으면 라이즈 궁, 아, 당연히 되죠. 예, 당연히, 당연히 되죠. 근데 저분은 top이니까, 예, 아마 top이라서 그럴 거예요, top.
감당할 수 있겠어?
만약에 내가 top인데 라이즈를 만났다. 아, 그럼 나는 무슨 챔프를 할까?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피즈 어때, 피즈? 여러분, 피즈? 피즈는 못하시나? 피즈도 나름 손싸움인데, top에서. 리븐은 워낙에 이제 약하고요, 라이즈한테.
가자고.
리산드라, 아니야, 리산드라 쉬워요.
뛰고 있습니다.
리산드라 정화 들면 돼요. 아니면 top 말자. 어, top 말자도 괜찮다. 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바위가 나간 것 같아. 바위가 칠 렙부터 계속 안 보여요. 바위 나간 것 같아요. 올라프는 내가 안, 상대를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센지 약한지. 아, 근데 그렇게 올라프 안 힘들 것 같은데?
되었습니다.
네, 솔직히 올라프 안 힘들 것 같은데?
날 기다리게 하지 마.
top 피지 상대는 어떤 생각? 똑같죠, 템은. 네, 템은 똑같습니다. 바위가 나간 게 확실히 좋네요. 네, 바위가 나갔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오케이, 알레 쿨감 빠졌죠? 예. 예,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다고, 이 새끼야. 예, 내가 이겼어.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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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피어, 피어. 방금이요? 모르겠는데? 예, 솔직히 그런 거 세고 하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몇 번 돌렸는지.
보통 네 번 반 정도.
원래는, 어, 십팔 렙 기준으로 네 번 반 돌려요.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원래는, 얘 궁 없죠? 얘 궁 없어요. 얘. 예, 얘 지금 궁 없습니다.
빨리 가자고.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바위가 나간 게 확실합니다.
포탑을 파괴,
예, 화나서 나갔나봐요.
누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팀 사이야?
어.
어디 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안 맞을 수가 없어. 오케이. 이동스피드 빨라서 뒤졌어. 아, 빼야겠다.
집중하세요.
엄마! 나 죽어.
라스리안 온
야, 나 죽어.
평화
어, 고마워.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좋은데? 오. 어, 좋은데? 예, 괜찮아요? 리메이크 되면 겁나 어려운데 제가 알려줄 수 있죠. 제가 그거 알려주려고 방송하는 건데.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제 방송을 맨날 와야죠, 와줘야 되고요. 추천도 맨날 눌러줘야 돼요, 여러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시죠? 예, 믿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적불로 다시 향합니다.
사 엘에스아 티리비.
예, 수고했어요. 아, 이거 적팀 바이가 나가서. 왜 나가냐? 왜 나갈까요, 여러분? 아무리 뭐 말리고 그래도 나가면 안 돼요. 예, 나가진 말아요. 여러분, 나가면 안 됩니다. 예, 우선 이번 경기도 끝났죠?